시간 천천히 다 쓰면서 하자. Back, back, back 해줘, back 해줘. Nice.
Nice, nice.
천천히.
뒤에 뒤에 뒤에.
김훈아, 천천히 해야 된다.
아, 이상한 바운드 하면 안 돼.
바운드가 이상한 거 못 잡네.
바운드가 좀 이상해.
천천히 가.
뒤에 뒤에 조심하고.
누나 천천히.
쓰레기 좀 치워라 빨리.
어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어, 아.
Nice. 십삼 번 몇 개고?
쫄지 마, 쫄지 마.
세 개. 십삼 번 세 개.
오케이,
아, 좋다, 좋다.
Good.
됐다, 됐다.
Good.
다 따라잡았다.
콜에 까드들기 콜에 어디 있다고?
다 따라잡았다.
김훈아, 십칠 나라.
말 듣고 십구 대 이십팔 점.
스크린 저기.
체크.
박스.
Nice.
Good.
국대 공부.
아.
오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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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이십삼 번만, 이십삼 번만.
그렇지. 아이고.
Nice 수비, nice 수비.
좋다, 좋다.
자리, 자리, 자리. 이십삼 번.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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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아. 좋다.
Go, go, go.
사람 맞다, 사람 맞다, 사람 맞다.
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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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들어, 들어, 들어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오케이, 오케이, good.
아이고, 아이고. 동호 형 힘이 다.
동균아, 뛰어줘.
정윤아, 나가.
Nice 백.
Good.
우리 수비 좋아.
좋다, 좋다, 수비 좋다. 쫓아가자.
여기 오펜스 파울, 팀 파울 올라가요.
그렇다. 아. 까시야. 봐봐봐 이십삼 번 아니 아니 아니.
이십삼 번.
아, 미친.
아.
집중 집중. 어. 됐다. 됐다.
됐다, good!
디펜스 디펜스.
수비 하나.
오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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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종준아.
없다.
와.
이거 좀.
점점 더 써라.
이태우 슛.
그냥 앞으로 나가면서 해.
아.
신선 걸음.
자, 시간 다 쓰면서 해. 시간 다 써야 골드시 안 버리든지.
나이스!
공 보고. 종준아 나와야지. 그래. Help 갈 준비하고. 나이스 체크.
어이.
Good!
Good! 아.
수비 수비 다시 다시 다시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미친. 와, 욕 나온다.
오!
나이스!
아.
오!
신기술.
십삼 번 세 개다, 세 개.
화이팅 화이팅.
체크!
와. 미친. 미친.
우리 파울 너무 안 해요. 좀 더 빡세게.
아, 많다.
이만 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오케이. 들어왔다. 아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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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십삼 번만, 이십삼 번.
일 분 좀만 더 했네요.
잡지마, 잡지마. 아니다, 잡아라. 가자, 가자. 기훈아, 잡아, 잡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들어간, 아, 들어간다.
가자 가자 빼. 이십삼 번 공 보고.
삼 점 체크, 삼 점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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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스크린. Nice.
Nice, nice.
천천히 천천히.
One shot one shot 기훈아 one shot.
오케이, good.
One shot 이렇게 올라와서 one shot. One shot.
One shot.
아.
슛만 막아. 이십삼 번 어차피 이십삼 번이다.
안 돼.
미친. <laughs>
동균아.